이런 문제가 나왔다. 두 근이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 그려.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는 거네, 그러면. 이렇게 했어요? 어? 이렇게 했어요? 예. 그러면 뭐라고? 세 개? 뭐 해야 된다고?
환경.
판경축으로 갑시다. 판경축. 경축하자. 판. 자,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바로 갈게요. 그럼 k제곱 마이너스 사 a 일 c 이 케이. 걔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k제곱 마이너스 팔 케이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경축이 좀, 좀 내려가야겠다, 그치? 그러면 이게 벌어지니까 k는 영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k는 팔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어요?
네.
나왔고, 그럼 경, 경계값 볼게요. 이 L을 에프엑스라고 놓는다면 에프 마이너스 일 값이 영보다 크다 했죠? 에프 마이너스를 넣어보자. 일 마이너스 k 플러스 이 케이 얘가 영보다 크다.
일 마이너스.
그러면 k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네.
요것도 나왔고요. 요거 나왔고 판경축, 축방정식 들어갈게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마이너스 이, a가 일, b가 k. 걔가 걔랑 마이너스를 비교했을 때 누가 더 커? 마이너스 일과 축을 비교했을 때 누가 더 커? 축이 더 큰 거잖아. 일로 가야죠, 일로. 얘를 푼다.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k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그럼 양변에 얼마 곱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곱해. 그럼 k는 부등호 바뀌죠. 얼마? 이야?
네.
이보다 작다. 요거 세 개 공통범위. 이거 이항 못해요. 이거 그려야지. 어떻게 이거를 그냥 눈으로 해. 그냥 해야지. 다 그려야지 뭐. 영. 색칠하고 벌어지고. 또 하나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쑥 여기까지 가는 거야.
그럼 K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고.
음.
공통범위. 네, 아, 마이너스.
아, 아직 안 했어. 이보다 작다. 이보다 작다. 이 어딨어? 이보다 작다? 쭉 가네요. 그럼 나오지 않냐? 그럼 답이 뭐냐? 그럼 세 개의 공통 범위가 누구야, 그러면? 얘 아니야, 얘? 세 개가 다 겹쳐 있는 애가 있잖아. 일로 갔다가 일로 갔다가 일로 가는 거니까 이게가 다 겹치네. 색깔로 칠한다면 세 개의 공통 범위가 되겠죠. 보여요? 색깔로 칠했다고 생각해봐. 얘는 빨간색, 얘는 파란색, 얘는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같이 있는 애가 누군가?
그럼 답은 뭐야?
아,
뭐예요? 답을 어디다 써야 돼?
왜?
답은 뭐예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영보다 작고.
그렇죠. 이거 지금 색칠된 거 이거 하면 돼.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답이 되는 거죠. 예, 맞아요. 이렇게 찾기도 어렵다, 야. 그치? 환경축을 해도 지금 그 공통범위 찾기도 어려울 것 같아. 안 그래요? 이거 찾기도 어렵다.